친구들 안녕, 미라쌤이에요. 자, 오늘은 바람개비 2탄이 왔어요. 지난번에는 바람개비가 이파리가 4개였죠? 근데 지금은 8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됐어요. 자, 더 예쁘죠? 우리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자, 준비물은 색종이를 2장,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해서 수수깡, 그리고 연필, 가위, 핀, 그리고 스티커가 필요한데 이제 이걸 선생님은 이걸 준비했어요. 자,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죠. 자, 삼각형을 먼저 접어줍니다. 다시 펴주고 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어요. 다시 펴고 사각형을 접습니다. 다시 펴고 또 한번 사각형을 접어줍니다. 자, 많이 해봤던 모양이죠? X, 네모. 이게 두 장이 필요해요. 두 장. 자, 그러면 미리 접어놨어요. 노란색은. 이렇게 해서 짜잔, 이렇게 한번 접어보는 거예요. 합체. 어떻게 했는지 알겠죠? 자, 짜잔, 이렇게 합체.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삼각형 네모. 가운데 선이 맞아야 돼요. 이 선하고 이렇게 맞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펴줍니다. 아까 색지가 필요하다, 스티커가 필요하다고 했죠? 자, 스티커를 미리 준비해 놓은 스티커를 자, 여기에다가 붙여줍니다. 테이프를 잘랐어요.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옆을 다시 하고 이 부분에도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붙었네요. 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연필로, 아까도 연필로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그었죠? 한번 한 2cm 정도, 1.5에서 2cm 정도 간격을 두고 이렇게 네모를 그은 후에 주고 꼭지점을 해서 가위로 잘라줄 건데, 어떻게 잘라주냐면 이 네모 선까지만 자를 거예요. 먼저 이 두 개 다 한 번에 자르면 안 돼요. 위에 부분을 한번 자릅니다. 위에를 이 선까지만 딱 잘라주세요. 이 선까지. 그리고 그 다음은 아래 부분을 이 선까지만 잘라줍니다. 자, 아래를 이렇게 이 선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 부분을 잘라줘요. 그 다음은 이 아래 부분을 자릅니다. 선까지. 그리고 여기도 위에 부분만 자릅니다. 여기까지 자르고, 여기는 아래 부분, 알겠죠? 여기는 이 부분, 여기는 아래 부분, 아래 부분을 자릅니다. 그런 후에 자, 이 부분 연필로 이렇게 해보세요. 이 부분 돌려서 이 부분, 또 돌려서 이 부분, 돌려서 이 부분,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잘라줍니다. 돌아가면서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릅니다. 여기 부분도 잘라줘요. 이렇게 된 다음에 우리가 풀을 붙여볼게요. 풀을 여기 이 부분에다가, 네모 부분에다가 해주는데, 자, 여기 동그라미 부분, 여기 색칠해진 부분 있죠? 여기도 칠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런 후에 이렇게 해서 아래 색종이가 위로 올라오게끔 또 여기도 하고, 이 칼집이 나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우리 풀 여기다 가운데다 이렇게 칠해놨죠? 칠해놓은 부분에 자, 한번 이렇게 해서 맞춰가지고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서 찍고 위에 올리고 풀을 한번 위에다 덮쳐 볼게요. 거의 완성이 됐어요. 자, 핀을 준비했었죠? 자, 핀 가지고 이렇게 해서 곳에 이렇게 하면 색종이가, 자, 색종이로 만든 바람개비가 완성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짜잔 만들어 보세요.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만들기와 색종이 접기로 만나기로 해요. 안녕. 미라쌤이었습니다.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